왕찬의 막사에 도착을 한 가현이 있었지요. 가현이 누구냐면 이 팽진이의 아장인 정취. 지금은 이제 팽진이 진영하고 정취의 진영하고 이렇게 차단이 됐죠. 이 차단이 됐는데 차단이 된 상태에서 팽진이의 아장 정취가 자신의 심복인 가현을 이, 저, 이 중산국의 책사인 왕찬이한테 은밀하게 이제 밀사를 파견을 합니다. 그래서 가현이 이 자신의 호위무사 걸승을 데리고서 이제 은밀하게 왕찬의 이 텐트 안으로 이제 잠입을 했어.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 경계를 맡고 있는 병사한테 책사 왕찬을 좀 만나뵐 수 있냐고 이야기를 해요. 그러니까 경계를 맡고 있는 병사가 차림새를 쓱 보더니 잠시 기다리시오. 내 가서 책사에게 당신들이 왔다고 전하겠어 하고 이야기를 해요. 그러면서 가현한테 잠시 장막 안에서 기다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가현이 그 장막 안에서 기다리면서 그네들의 군비 태세를 이제 한번 쑥 살펴보는 거예요. 그랬더니 창칼은 날카롭게 갈아져 있고 이 말한테 주어야 할 그 말 먹이들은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 그런 군영을 보게 됩니다. 그러면서 속으로 음, 이것들이 준비 태세가 만만찮네 하면서 속으로 좀 부러웠죠.
이제 그러는 가운데 <clears throat> 저 멀리서 이제 정사를 보는 걸 마친 왕찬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이 순서를 기다리는 그 이제 이 장군들이죠. 이 장군들한테 이제 그 전략을 짜서 이제 그, 그 이제 싸울 그런 전략을 짜서 지시 지시를 합니다. 각 장군 누구누구는 뭘로 얼루 가고 누구는 얼루 가고 뭐 몇 명을 가지고 떠나가서 어디 가서 대기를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아주 디테일하게 이제 작전을 짜서 지시를 해고서 그 작전 명령서를 그 각 장군들한테 이렇게 논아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왕찬이가 이제 완전히 뭐 그 전략 지휘부의 그 헤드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왕찬이를 뭐 만난다고 불쑥 찾아가서 금방 만나고 있는 게 아니에요. 뭐 이게 순서가 있어요. 뭐 만날 수 있는 그 타이밍이 다 짜, 스케줄이 다 그 있는 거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 그래, 신나라에서 사신이 온 게야. 들어오라고 해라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. 그래서 그 <clears throat> 전령이 와서 이야기를 하죠. 안으로 들랍신다. 그러니까 가연과 그 걸승이 위 하면서 따라 들어갑니다. 따라 들어가니까 왕찬이 잠시들 나가 있거라 하고 주의를 다 내보내게 되죠. 그러니까 주의가 다 나가니까 이제 그 거기 앉지 하고 왕찬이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, 그냥 오진 않았을 테고 그 정치가 보낸 증표가 있을 텐데 그 증표를 보여줄 수 있겠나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꿈속에서 가연이 부러진 화살 하나를 꺼내는 것이었어요. 그걸 건네받은 왕찬이 음 하면서 자신이 갖고 있는 화살하고 이렇게 딱 맞춰보니까 어 이게 딱 맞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음 오늘하고 수고들 했다. 어이 따뜻한 차 한 잔 올리거라 하면서 그 그 이제 장막 안에서 이제 저 자, 업무를 이제 서브해주는 그 저기 희동한테 이제 차를 내오라고 어, 지시를 합니다. 그러니까 장막 안에서 이제 그, 그 왕찬을 서브하는 그 희동이 어, 와서 이제 차를 한 잔 이렇게 어, 따라 주죠. 그러니까 그 가현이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이제 다시 한번 그 군비태서를 쭉 훑어봐요. 그러니까 왕찬이, 예, 군비태서 훑어보니까 마음에 드나? 하고 던져. 그러니까 아, 예, 아유, 너무 잘 돼 있는데요 하면서 가현이 이야기를 하죠. 그러니까 이리 와 하면서 가현을 부릅니다. 그러니까 가현이 이제 다가서니까 왕찬이가 직접 이제 <clears throat> 정치한테 보내는 그 지령문이죠. 일종의 이게 이제 이게 지금 보면 간첩인 거예요. 간첩. 옛날로 좀 말로 해서 이게 사신이고 뭐 이런 거지. 이 간첩이지 뭐예요. 뭐 지금 전쟁하고 있는데 이저 뒤로 돌아가서 그 문서를 받아오고 뭐 이렇게 주, 주고 하는 게 이게 뭐야. 그 저거지. 그 자 그런데 그 왕찬이가 이제 이게 직접 그 지령문을 쓰는 거예요. 그 지령문을 쓰는 걸 다 쓰고 나서는, 근데 이 다행히 이 가현이가 까막눈이에요. 까막눈. 이 여자들이 이, 이, 이 글씨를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이었어요. 이 옛날 그 저기 때는 그 저 전국시대 때는 글을 안 가르쳤다니까. 이제 저 저기한테는. 그래서 그, 그 왕찬이가 그 가현이가 있어도 이제 뭔 날 글인지를 모르니까 그냥 자기가 이제 맘 놓고 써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 이걸 잘 간수해서 정치에게 전달해라. 그러니까 그 가운데도 그 호위무사인 그 걸승하고 같이 온 그 저기 걸승이 그 밑에 그 저기도 있었어 하나가. 그 둘이는 이제 밖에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었죠. 그 이제 걸승이가 이 저 가현이의 그 저 호위무사를 이제 하라고 이제 딸려 보낸 거예요. 그 저기 그 저기 정취가. 그래서 그래서 이제 뭐 혹시라도 이제 저기 뭐 어, 일이 발생을 하면 그 가현이의 목숨을 서슴없이 네가 거두어라 하는 그런 비밀 지령까지 이 저 걸승이는 이제 바꾸서 온 거예요. 그러니까 정취도 상당히 그 뭐라고 하나, 이 좀 노련하다고 해야 되는 거죠. 한번 저기 저 명령을 가현이한테 내리고 그 다른 명령을 또 걸승이한테 내려서 그 저 이 저기 저 <clears throat> 저 꼼짝 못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내보낸 거죠. 근데 이 명령서를 이제 손속에 이제 갖고서는 이제 그 신나라 쪽으로 이제 달아나기 시작을 합니다. 근데 이 달아나는 중에 이제 막 개들이 막 짖었어요. 개들이 막 짖으니까 이제 그 이 중산국을 수비하는 그 국경 수비대가 또 있습니다. 이 저 이 전쟁터에는 항상 이 저기 저 수비대가 있, 있게 마련이에요. 이 수비대는 수비대를 지휘하는 지휘관이 또 다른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뭐 한 왕찬이가 다 지휘하는 게 아니고 그걸 또, 또 이중 삼중으로 또 감시를 하면서 지휘를 하는 그 지휘부대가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중산국 수비대에게 이제 들키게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이 뭐 칼을 뽑게 되는 그 상황이 이제 도래를 한 거예요. 그러니 어떡합니까? 뭐 여기서 뭐, 응? 그냥 어, 칼에 맞아 죽으나 뚫고 나가서 임무를 완수하나, 임무를 완수하는 게 더 어, 군인다운 그런 행동이죠. 그래서 가현은 스스럼 없이 칼을 뽑게 되죠. 그리고 그 자신의 호위 무사인 걸승한테 중요한 일전이니까 내 옆에서 딱 붙어라 그러면서 나는 죽어도 좋으니까 내 품속에 있는 이 비밀 지령문은 분명히 전해야 한다. 그렇게 걸승한테 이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걸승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냐 지금 그런 나약한 소리를 할 때가 아니다 하면서 자세를 북추잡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 결사대 세 명은 이 밤에 또다시 칼을 잡아서 일전을 준비를 하는 것이었어요. 드디어 일전을 펼 수 없는 순간 다가왔지. 과연 칼, 그 칼이 다가오는 중산국 수비대 향해서 거침없이 공격을 퍼부었어요. 이 가현의 공격에 중산국의 방해 수비대들도 적잖이 놀라면서 하나 둘씩 쓰러져 갔습니다. 뒤이어 걸승도 가현을 도와서 중산국 수비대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들의 칼 부딪히는 소리와 기업소리만이 허공을 맴도는 그런 싸움이 한순간 계속됐습니다. 이 비밀 지령을 완수해야 하는 가현의 그 조절한 몸통 작은 훈련을 잘 받은 그런 무사였어요. 일개 여인이 아니었던 거지요. 그래서 중산국의 수비대들이 점차 뒤로 밀리면서 하나 둘씩 쓰러져 갔습니다. 그런 가운데 이들의 철로는 슬슬 뚫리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러자 어디서 나타나는지 말 달려오는 소리가 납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